안녕하세요. 현준TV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지코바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앞에 관객이 있어가지고 창피하네요. 네. 자, 이 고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? 아니, 이게 나눠야 되는데요. 안 나눠지네? 아, 재워줘야 되네? 출발. 오케이! 가보겠습니다. 유튜브 영상에서 닭을 재워놓으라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자르겠어. 그냥 간하면 돼. 되지요? 어우, 좀 이거 안 되겠는데?
빡세지요?
<laughs> 새끼 이거 이렇게 굽까?
새끼.
귀찮은데?
새끼.
우와!
야, 순살 아닌 거 아니야 이거? 그거 아니야, 맞아. 아니야. 필요 없어. 필요 없는 거야? 단단할 거. 근데 왜 이렇게 단단지야 이거? 칼로 이거. 칼빵 나면 안 돼, 칼빵? 손 날라가. 와, 이게 안 타. 와, 일단 그러면 이게 안 되니까. 아! 물이 들어갔네. 일단 그냥 이거 구워볼게요. 정말?
닭을 그냥 안 녹이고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아, 맞다. 식용유.
콩기름. 콩기름. 아, 될까? 안 돼, 팬코팅. 팬코팅이잖아 이게. 고개 다 이렇게 되는 거야? 대체 며칠 놓은 거야? 현우야, 근데 그거 알아? 그 상태로 넣으면 야, 터지겠지? 응.
해볼게.
안돼! 그게 뭐야? 진짜 영상 본 거 맞아?
왜 그걸 낸 거 아니었음? 왜 그걸로 팬코팅 하는데? 두 개만 해볼게, 테스트로. 좋아. 녹으면 따면 되잖아. 와, 이거 뭐야? 이거? 옷. 죄송합니다. 망한 것 같아요. 아, 진짜 있어. 이거 있어야지. 이거 봐. 맞아, 이거 다. 안 탔어요? 어, 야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문제 없어. 문제 없어. 거기다 기름을 왜 쳐? 기름 좀 적어 보여서.
줄었죠 이제? 물이 다 없어, 녹아서 물이 없어졌다는 뜻이야 이제. 끝했지? 야, 너무 두껍네. 아 뜨거. 아 따가. 아 따가. 아 따가. 아 따가. 아 따가.
아니, 목 잡는 게 뭐? 진짜 이거야, 목 잡는 거. 안 잡혀.
괜찮습니다. 쉬운 게 쉬워요. 집 아니어서 이렇게 해도 돼요. 집에서 이렇게 했으면은 그냥 풍비박산 나는 건데 그날 식당이기 때문에 이 정도 흔히 있는 일이죠, 식당에선. 야, 가위 이거 새로 사야겠다. 이거 부서지겠다 오늘. 엄청난 교훈을 얻었습니다 지금. 고기를 할 때는 냉동된 걸 해동해야 된다. 아니면 망한다. 오케이. 어어어어.
<laughs> 아, 야스.
의도치 않은 예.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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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하지만 한 번 더 남았다는 점. 빠밤. 인생의 고달픔입니다 이게. 처음으로 한 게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서 이제 다 건져내고 두 번째 단계로 갈라 합니다. 첫 번째 실패를 겪고 물기를 닦고 있습니다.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이렇게 한 30초 동안 하다가 아까 구웠던 거 넣고 바로 소스 넣어서 해보겠습니다. 강불맨. 아 뜨거워. 아 뜨거워. 아 이건 진짜 화상이야. 이건 진짜 화상이야. 아, 이 두꺼운 게 안을 봤는데 거의 익었어. 그치? 엄청 두꺼웠거든? 아까 만들었던 치킨을 안 익었죠? 중간중간 이렇게 얇은 건 다 익었는데 먹어보겠습니다.
얌.
아, 만석이야, 만석. 잘 먹겠습니다.
야미.
야, 반란이다. 이거 될까 잘? 잘 될까 안 될까 모르겠네 이거. 걱정이다. 야, 근심 걱정. 물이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졸이면 realistic 할 것 같은데?
응. 한 1분 30초만.
안 돼, 한 5분 졸여야 돼.
알겠어.
자,
이거 봐봐.
이렇게 졸이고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이 됐습니다. 지금 지코바가. 그 토치로 약간 불맛을 내줘야 되는데 토치가 없어가지고 안 됐는데 그냥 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완성이 됐죠? 그래서 이제 시식단 시식 한번 해보시고 가보겠습니다. 먹으러. 손맛.
야, 닭가슴살 맞아? 개뻑뻑한데?
닭가슴살.
그럼 닭가슴살보다 더한데? 드셔보세요.
이 떨어뜨려.
어? 그냥 먹어. <laughs> 안 났네.
아 이거 뜨거워.
드세요.
여기 그냥 담아. 이따 먹자. 너무 뜨거워.
좀 별론데 근데. <laughs> 내 예상한 맛이 아니야. 좀 놀랐어. 그래서 원래 이 맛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놀랐어. 양은 드릴 게 많네 이거. 거의 배식가나. 약간 좀 부정적인 방금 발언들이 좀 많았나요? <laughs> 긍정적으로 삽시다. 양 왜 이렇게 많은데? 200명 수용 가능하겠는데? 이 정도면? 완성이 됐습니다. 와우. 오늘의 영상 여기서 끝.
안녕.
안녕. 아, 너도 한번 먹어봐야지. 드셔보세요.
네. 오케이.
맛평가. 어떻죠?
어, 뜨거워.
<laughs> 일단 뜨거워.
음?
맛 비슷한가요?
이것은 현코바? <laughs> 레전드 개맛인데.
이렇게 해서 현코바가 완성됐습니다. 안녕. 오늘 유튜브는 여기까지예요. 호빵 브이로그.